안녕하세요. 푸름이 아빠 최일수입니다. 오늘은 6월 19일이고요. 박하지, 낙지, 그리고 운 좋으면 족대로 우럭 잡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태안 앞바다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덟물입니다. 여덟물은 물이 많이 빠지고 들어오는 사리인데요. 이 사리 때는 물이 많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때 미처 빠져나가지 못한 그런 박하지라든가, 박하지는 민꽃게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낙지, 그리고 우럭 등이 물 웅덩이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 갇힌 그런 생물들을 채집하는 것을 해루질이라고 하는데, 오늘 그 해루질을 하러 태안 앞바다에 왔습니다. 이 물때를 볼 때는요, 국립해양조사원에 가시면 각 지역별로 물때가 잘 나와 있거든요. 해루질은 물이 많이 빠지는 간조 1시간 전, 그때 들어갔다가 물이 들어오면서 함께 나오는 거거든요. 오늘은 밤 늦게 간조가 있기 때문에 물이 빠지는 거 따라 들어가면서 여러 생물들을 잡는 모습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간조시 물이 가장 많이 빠져나가는 간조 시간이 11시 46분 정도 됩니다. 제가 1시간 전에 지금 들어왔거든요. 처음 오자마자 지금 박하지 한 마리를 발견했습니다. 박하지. 여기 보면 박하지 있죠. 예, 박하지. 민꽃게라고 합니다. 지금 물이 빠져나가는 나가면서 그것들을 고기들도 빠져나가거든요. 물 따라 나가면서 잡을 겁니다. 지금 제가 후라시를 비추니까 가만히 있죠. 제가 손으로 박하지를 잡겠습니다. 뒤에서부터 이렇게 잡으면 물질 못합니다. 꼼짝을 못하죠. 네, 딱딱하죠. 이렇게. 이거 물리면 아파요. 아야야. 이거 물리면 아픕니다. 제가 이제 장갑 끼고 박하지 한 마리 잡았습니다. 뒤에서부터 잡으면은 예, 물질 못해요. 이 박하지입니다. 민꽃게. 딱딱하죠. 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렇게 목장갑 두 개 꼈습니다. 그러면 물어도 아프지 않죠.
예. 족대를 가져오면 이렇게 우럭을 보면서 잡을 수 있습니다. 작은 우럭입니다. 예, 이거 우럭, 조그만 우럭 살려주겠습니다. 족대로 잡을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예, 지금 불가사리 옆에 해삼이 하나 있습니다. 해삼 하나 잡겠습니다. 해삼, 해삼, 낙지, 박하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해삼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요거 해삼이죠. 예, 잘 보면 해삼 많습니다. 큰 거 두 마리, 큰 거 두 마리. 예. 이렇게 뒤에서 잡으면 물지 못합니다. 이렇게 잡으면 물지 못하죠. 한 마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저놈 가만 놔두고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또 한 마리 있죠. 이게 이제 댐비입니다. 이렇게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큰 거 두 마리. 전복이 한 마리 있네요. 전복. 빠지겠네, 제가. 아, 딸 수가 없네. 야, 이 전복 한 마리 딸 수가 없네요. 이 한 마리 있는데 따겠습니다. 어떻게. 예, 전복 하나 땄습니다. 전복. 이제 물이 서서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럭 새끼들이 놀죠. 요거 족대로 싹 잡으면 잡을 수 있는데 지금 촬영하느라 또 잡아서 또 너무 작으니까요. 예. 여기 지금 우럭 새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럭 새끼들이 있죠. 예, 여기도 우럭 조금 큰 거 한 마리가 있네요. 여기 우럭 한 마리 있죠. 보이나요? 이제 가을 되면 큰 것들 많아요. 그럼 족대로 잡을 수 있습니다. 예. 여기 지금 베도라치도 있네요. 베도라치. <laughs> 베도라치입니다. 자, 이제 물이 들어오니까 나가야 되겠습니다. 이 해루질을 할 때는요, 지형을 잘 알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위험하거든요. 예, 오늘 아주 재미있게 박하지하고 해삼하고 그리고 오늘 전복도 하나 땄습니다.
박하지 16마리 하고요. 해삼 2마리 그리고 전복 1마리 해루질로 잡아왔습니다. 낙지는 못 잡았네요. 잡아온 박하지 쪄서 먹겠습니다. 한 10분 정도 박하지 쪘습니다. 붉은빛이 도는 맛있게 보이는 박하지입니다. 박하지는요, 꽃게하고 좀 더 다른 맛이 있어요. 좀 깊은 맛이 있습니다. 손질하기는 조금 힘들어요. 지금까지 바다에 나가서 해루질해서 잡아온 박하지 채취하는 모습부터 찜하는 모습까지 전 과정을 촬영했습니다. 제가 요즘에 네이버 카페를 만들었습니다. 푸르미 교육연구소라는 카페를 만들고 한 달 동안 중국 강연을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요즘 영상을 많이 못 올립니다. 중국 8월 달에 오거든요. 그때 오면은 다시 또 부지런히 영상 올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